네, 안녕하세요. 기딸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거는 오늘은 다이소 후기를 할 건데요. 제가 어제 다이소를 갔다 왔어요. 일단 차례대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일단 가서 제일 먼저 골랐던 건데요. 이거예요. 마우스패드 판이에요. 이게 마우스패드 판인데 여기 쓰다 보면은 이렇게 막 글라스데코 같은 거 흘려서 더럽고 해서 위에서 하려고 했고요. 그리고 하얀색 종이 같은 것도 잘 보이잖아요. 이런 파란색이나 핑크색 있어서 이거는 잘 안 보이거든요. 여기가 하얀색이라서. 그래서 이렇게 이걸 샀고요. 두 번째로 고른 거는 목공풀 대용량. 이거 전문가용 대용량인데요. 이렇게 열어서 이렇게 짜는 거예요. 손을 조금 짜볼게요. 이렇게 짜는 거예요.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두 번째로 마음에 들었던 그런 물건입니다. 왜냐면 이런 거 작은 거 쓰다 보면 금방 쓰거든요. 이거 일주일도 안 됐는데 딱 3일 됐어요. 이거 산지. 근데 DIY 하면서 막 만들다 보니까 이런 게 많이 필요해서 이렇게 2,000원밖에 안 해요. 이거. 가격 다 알려드릴게요. 이거 1,000원이에요. 얘는 1,000원이고요. 되게 예쁘죠? 캐릭터도 마음에 들고 그래서 샀고요. 얘는 2,000원이에요. 이렇게 두 개 소개했고요. <coughs> 지금 선풍기 소리 들리신다면 양해 부탁드립니다. 지금 더워서 해놨는데 세 번째로 고른 거 이거예요. 14색 이거 생모래인데 안 두께샷. 얘도 해드릴까요? 두께샷, 앞샷, 두께샷, 뒷샷, 이렇게 두께샷, 앞샷. 귀엽죠? 귀엽죠, 이거. 여기 안에 14개의 생모래가 들어있고 접착제가 들어있다고 써져 있어요. 열어볼게요. 이렇게 내용물은 이렇게 있고요. 다음 좀 소개해드릴게요. 안에 있는 거. 한번 보고. 빨간색, 주황색, 분홍색, 노란색, 연두색, 초록색, 파란색, 하양색, 검정색, 갈색, 하늘색, 보라색, 금색, 은색, 또 접착제 이렇게 총 15개의 내용물이 들어가 있죠.
제가 지금 이것 때문에 샀거든요, 저는. 튀김가루. 근데 이거는 빙수 같은 거 만들 때 써도 될 것 같아요. 이거 두 개는 멜론 빙수 같은 거 만들 때 써도 괜찮을 것 같은, 제가 이거 진짜 마음에 드는 재료였습니다. 이게 두 번째로 마음에 드는 재료인 것 같아요. 이거. 첫 번째는 진짜 제가 너무 원했던 거예요. 이게 완전 대박 원했던, 되게 제가 진짜 너무 갖고 싶었던 것들만 골랐는데요, 제가. 진짜 이거 대박이에요. 진짜 너무 좋아요, 이거. 뭐냐면요, 제가 소개해드릴게요. 그냥 색대로 조금 정리 좀 할게요. 약간 이게 색이 안 맞으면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다 됐습니다. 이렇게 튀김가루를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접착제까지 이렇게 있어서 정말 마음에 들었던, 이것도 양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마음에 들었던, 두 번째로 마음에 들었던 거고요. 제가 진짜, 아이고 죄송해요. 첫 번째로 마음에 든 거, 이게 뭐냐면요, 다용도 약통 케이스인데요. 아까 그 생모래 이거 가격은 2,000원입니다. 이거는 한 개당 1,000원, 이거 1,000원, 1,000원. 이렇게 두 개 모양이 있어서 두 개 샀는데요. 진짜 일단 휴대하기 편한 그런 모양이죠. 이거 뭐랑 비교하면 좋을까요? 알다. 여기 스폰지 있는 걸로 보여드릴게요. 이거. 아이고, 스폰지인데요. 이만한 거의 이 기본 스폰지만 정도. 그리고 제가 이거 마음에 드는 이유가 안에가 너무 토핑 정리하기가 너무 좋아요. 이렇게 넣어놨어요, 토핑은. 항상 여기에다가만 해놔서 지저분했거든요. 근데 각자 그거 따로따로 다 해놨어요. 여기도 토핑함에다가 이렇게 정리해놨고요. 여기도 이렇게 정리를 해놨고요. 여기도 이렇게, 여기는 이쪽 칸이 남아서 노란색 클레이를 좀 넣습니다.
정말 이거 되게 진짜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되게 다이소 되게 싸고 예쁜 것들도 많고 정말 정말 보물창고 같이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렇게 다 보여드릴게요. 네, 이상으로 다이소 후기였습니다. 다이소 후기 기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